살짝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보시면 짜잔. 평행사변형의 넓이 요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돼 있으면요. 평행사변형이라는 게 뭐야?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니? 마주보는 두 대변의 길이가 대변이 서로 평행한 걸 평행사변형이라고 하지. 뭐 이런저런 얘기인데 어쨌든 정의는 그렇게 되어 있더라. 자, 여기서 보시면요. 그대로 여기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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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 평행사변형이라 치고요. 여기 각이 세타가 있네요. 너는 누구세요? A가 있네요. 너는 누구세요? B가 있네요. 그럼 이렇게 돼서 삼각형에, 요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라. 그러면 2분의 1 A, B, 그 다음에 뭘 써? 그렇죠. 사인 세타를 쓰죠. 근데 이것도 똑같죠. 그러니까 이 전체 면적을 구하라. 그러면 전체 면적 S는 요거의 몇 배? 2배. 그래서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써주면 풀이 끝. 됐죠? 끝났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B 곱하기 사인 세타가 뭐죠? B 곱하기 사인 세타. 여기 이렇게 보입니까? 이렇게? 요 삼각형 보이세요? 요 삼각형에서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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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네, 미안. 그게 아니고요. 아, 이 지저분해졌다. 빨리 바꿔야지. 뭐하고 자빠졌어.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고요. 여기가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썼을 때 잡아. A 잡아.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세타. B 곱하기 사인 세타가 B가 있고요. 사인 세타가 있어. 그럼 사인 세타를 높이로 잡으니까 얘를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요거. 요게 바로 뭐냐면은 요거의 사인 세타 값. 근데 뭐를 곱한? 빗변을 곱한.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얘가 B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밑변, 얘, 높이, 얘. 풀이 끝. 설명 끝? 더 할 게 없잖아. 뭐, 더 볼 게 뭐 있어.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요. 사각형의 넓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엄청 편해요. 이것도. 내가 알고 있기로 이런 것들 원래는 고등학교에서 교과 과정 안에서 배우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우리 또 중학교 책이 또 그걸 또 못 견디죠. 막 몸이 막 뒤틀리는 거야. 그래서 무슨 난이도 높은 문제라는 것들이 바로 요런 것들 내는 거야. 근데 우리는 고등학교 때는 완전히 기본 중에 센 기본인데, 그 다음에 중학교 때는 엄청 난이도 높은 문제집에 뭐 1등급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문제집에 이런 것들이 삐꼬미 삐꼬미 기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학년이 약간 이렇게 벗어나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의미 없는 거라고. 그래서 내가 중학교 과정 안에서 아주 그 난이도 높은 문제들을 처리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래. 그냥 배우면 되는데 그걸 그냥 갑자기 요만큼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생각을 갖다 점프해서 어느 정도 어마어마한 걸 뭘 스스로 도출해내라 이런 얘기야. 너 도출하지 못하니까 너는 빠가야 뭐 이런 얘기인데 아니에요. 네. 전혀 관련 없습니다. 여기 사각형이 있는데요. 이 사각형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요 길이를 갖다가 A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 길이를 갖다가 요거를 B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 각도를 내가 세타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면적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을 때 잘 봐. 사각형이야. 이건 물론 직각은 아니야. 그냥 대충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그려진 거야. 그럼 여기 A가 있잖아. 그럼 그 A를 갖다 이거랑 똑같은 걸 여기서 평행하게 샥 그어버려. 그 다음에 얘 A랑 평행하게 요 점을 지나게 또 샥 그려버려. 그 다음에 여기 B가 있잖아. B랑 여기서 샥 그려버려. 평행하게. 여기도 평행하게 이렇게 샥 그려버려. 이제 끝났어. 평행하게 그렸으니까 여기가 A잖아. 그럼 여기가 A가 되는 거야. 여기가 B잖아. 그럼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얘기 끝. 그러면 여기가 세타잖아. 그럼 이게 동위각이니까 얘가 세타가 되는 거야. 평행하게니까. 그럼 봐봐. 어떻게 쓰냐면 요 삼각형 있지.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여라. 그러면 2분의 1, 그 다음에 A, B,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렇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사각형의 딱 반쪽이 되는 거야. 어차피 얘는 평행이니까. 여기까지 됐어. 그런데 이 네모의 평행이 얘랑 얘랑 면적이 어때? 같죠? 얘랑 얘랑 면적이 어때? 같죠? 얘랑 얘랑 면적이 같죠? 그쵸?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면적이 어때요? 같죠? 그러니까 결국은 요 놈은 이 전체의 딱 반이 되는 거야. 빨리 인정해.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이 면적을 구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뭘 얘기한다? 이 사각형의 반쪽을 구하는 거와 같다. 그것이 사각형의 넓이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옆으로 그냥 평행해 가지고서 선만 그어버리면 그거로 끝나버리는 거란 말이지. 됐어? 응. 다 된 거야. 이걸 뭐 공식이라고 하고 있어. 그냥 뭐 뻔한 건데. <clears throat> 그리고 네, 여기까지입니다.